속회 예배를 드리기 전에 하나, 먼저 속회를 드릴 조용한 장소를 찾는다. 둘, 주보의 속회공과 내용을 참조하여 영상을 따라 예배를 드린다. 셋, 속회 예배를 마치고 출석, 헌금, 성미, 성경읽기 등을 속장님께 알린다.
이 시간 기도드림으로 금주 속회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며 더욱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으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우리 삶 속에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이 시간 속회 예배를 드리는 속도원들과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각종 질병으로부터 육체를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감으로 영혼의 건강함도 보호함을 받는 생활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영육간에 얻은 승리의 은혜로 각자의 자리에서 주께 받은 사명에 충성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믿음의 고백대로 이루어 주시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칠 장 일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열왕기상 십칠 장 구 절 한 절만 각자의 자리에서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아멘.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 쓰임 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음을 증언합니다. 신약 성경의 언어로 표현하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 전파라는 사역에 쓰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사역에 쓰임 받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명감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바울이 언급한 그 사명 말인데요. 이렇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에게 고별 설교할 때 사명이란 단어를 쓴 것인데요. 여러분, 사명이란 무엇입니까? 쉽게 말하면 맡겨진 임무라는 뜻인데요. 영어로는 미션으로 흔히 사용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전도 혹은 선교라는 말로도 번역되어 쓰이고 있는데요. 이런 의미를 바탕으로 우리는 소명과 사명의 개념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을 소명이라고 하고 그 후에 주님께 맡기신 일을 감당하는 것이 사명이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 내용도 이 사명과 연결되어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 극심한 기근으로 삶에 대한 회의를 느껴서 그 낭망에 빠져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이런 사르밧 과부와 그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엘리야에 대한 증언이 되어 있습니다. 낭망에 빠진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와의 만남 중에 낭망에서 소망을, 슬픔에서 기쁨을 얻게 되었는데요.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엘리야가 감당한 것이고요. 사르밧 과부도 거룩한 일에 동참하게 된 겁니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이 거룩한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사명자가 가져야 할 태도 무엇이냐, 우리 세 가지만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첫째는 우리 일에서 칠 절 내용처럼 사명자는 자신의 마음을 비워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북이스라엘 최고 권력자인 아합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그 명령이 이 하나님으로부터 엘리야에게 내려졌습니다. 그때 엘리야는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께 어떤 불만과 질문도 없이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비우고 순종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명자는 자기의 마음을 비울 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명자가 가져야 할 태도 둘째는 팔에서 십육 절 내용처럼 순종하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은 이 사르밧 과부에게 명령하셔서 엘리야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라라고 말씀하셨죠. 이 사르밧 과부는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는 그 믿음을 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때요? 그 여인의 순종하는 믿음을 기쁘게 보셨던 것이죠. 여러분, 사명자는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사명자가 가져야 할 태도 셋째를 보면 십칠 절, 이십사 절 내용처럼 기도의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여인의 귀한 아들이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요. 엘리야는 슬퍼하면서 한탄하는 그 여인의 아들을 안고 세 번이나 엎드려서 온몸을 다해 온몸을 바쳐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그때 병들어 죽게 된 아이가 어떻게 됐어요? 살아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도라고 하는 수단을 통해서 사명의 목적을 이루시기에 우리의 기도를 우리 하나님은 즐거워 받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명자는 이 기도의 능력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사명자가 가져야 할 세 가지 그 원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우리가 접하게 되었습니다. 들은 말씀 삶 가운데 우리가 적용함으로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그 사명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일 절만 찬송 드리시면서 준비한 헌금을 봉헌하신 후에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금주 속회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서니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